저 민병덕은 처럼회 소속으로 이상민 탄핵 그리고 쌍특검을 주도했던 그 느낌 그대로 검찰과 싸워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로 대선을 이겨야 됩니다. 대선을 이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저는 안양입니다. 안양에서 그리고 경기도에서 대선을 이기기 위한 발판을 쌓겠습니다. 지난 이십이 년 대선에서 경기도는 사십육만 표를 이겼습니다. 그러나 우리 후보는 시장이고 도지사였고 그리고 유권자가 천백사십만인 곳에서 사십육만 표는 너무나 적습니다. 이십사만 칠천칠십칠 표, 경기도에서 훨씬 넘겨서 백만 표를 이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히 저 민병덕이 윤석열 탄핵과 대선을 위한 윤석열 탄핵 경기 본부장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대한민국 국민에게는 성공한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키고 민생을 지키고 우리의 대한민국을 미래로 나아가게 하는 성공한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그때 촛불 여러분들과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훌륭한 참모가 되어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쟁하는 촛불이 촛불에서 해방됩니다. 투쟁에서 윤석열 탄핵하고 재집권하고 그리고 우리가 훌륭한 성공한 대통령을 만들어내면 우리가 다시 길거리에서 이렇게 투쟁하는 것에서 해방된다! 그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이재명 화이팅 해버려요!
네.